안녕하세요 여러분, 옷소년입니다. 오늘 찍어볼 영상은 바로 짜잔! 타이다이 티셔츠 염색하기입니다. 사실 저번 시즌부터 타이다이 티셔츠가 굉장히 인기가 많아졌어요. 그래서 여타 많은 브랜드에서도 타이다이 티셔츠를 출시하고 있는데 가격대가 한 3, 4만원 정도 되더라고요. 접근성 있는 가격대는 아니죠. 그래서 제가 직접 염색하기로 했습니다. 아니 사실은 작년에 제가 친구들과 함께 타이다이 티셔츠를 염색하고 그게 바로 이제 이 제품인데 그것도 영상을 찍었었어요. 영상을 찍었었는데 친구들의 부적절한 언행으로 인해서 다 지워버리고 이번에 새로 다시 한번 깔끔하게 찍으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번에 만든 타이다이 티셔츠를 우리 여러분들께, 사랑하는 구독자분들께 드리려고 해요. 구독자 이벤트 영상도 따로 올릴 테니까 그것도 확인해 주시고 한번 볼까요? Let's go! 그래서 이제 준비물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큰 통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티셔츠, 그리고 염료. 저는 리트다이 거를 썼어요. 그리고 티셔츠가 물 빠지지 않기 위해서 필요한 보정제, 고무줄, 다이소에서 1,000원 주고 산 소스통, 그리고 위생장갑까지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네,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실험을 시작해 볼 건데요. 실험을 하기 전에 꼭 손에 장갑을 끼셔야 돼요. 왜냐하면 장갑을 안 끼게 되면 손에 물이 물들어서, 예전에 그 완전 어렸을 때 그 봉숭아물 들으신 거 아시죠? 저만 너무 늙은 건가요? 아, 그리고 아까 말씀 안 드린 준비물 하나 있는데 바로 이 소금! 소금을 꼭 챙기셔야 합니다. 왜냐면 이 소금이 티셔츠가 염색되는 거를 더 잘 되게 해준대요. 그래서 굵은 소금 말고 얇은 소금, 날씬한 소금으로 해주셔야 합니다. 저는 청정원에서 나온 이 천일염 구운 소금으로 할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는 이 다이소에서 산 1,000원짜리 소스통에다가 뜨거운 물을 담아줄 거예요. 물은 한 70도에서 80도 정도. 물을 팔팔 끓인 다음에 찬물이랑 조금 섞어줬어요. 여기다가 물을 넣습니다. 만약에 농도가 좀 진하게 나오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소스통에 한 5분의 2 정도 넣어주시면 돼요. 또로로 또로로. 저는 한 이 정도 넣고요. 좀 더 넣어야겠네요. 어우씨. 네, 이만큼 넣고요. 그리고 이 뜨거운 물을 담은 소스통에다가 이 소금을 아빠 손가락으로 한 숟가락 정도,
한 숟갈 정도. 덩어리 소금이 많이 나오네요.
한 숟가락 정도를 보시나요? 한 숟가락 정도를 넣어줄 거예요. 소금이 다 떨어졌네요. 이따가 엄마한테 혼날 준비를 하시고, 그래서 소금까지 넣었습니다. 그래서 이 뜨거운 물에 소금을 넣었으면 그 다음에는 제일 중요한 이 염색약을 넣기 전에 땅바닥이 너무 더러워졌으니까 뭐를 깔고 해야겠어요. 그래서 땅바닥에 깔 비닐을 갖고 왔습니다. 이게 보니까 땅바닥에 흘릴 일이 많네요. 그래서 꼭 비닐을 깔고, 혹은 뭐 신문지나 뭐 잡지나 이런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비닐을 깔고 아까 소금을 담은 이 뜨거운 물에다가 잘 녹이게 흔들어 주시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이 염색약, 리트다이 거를 썼고요. 저는 이 리트다이 염색 염료가 한 병짜리가 한 4벌에서 8벌까지 염색할 수 있대요. 그래서 이 작은 게 굉장히 많은 염색을 할 수 있게 해주나요. 그래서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되게 빨간색, 굉장히 빨간 색깔이 나오네요. 그래서 통까지 쭉 담고 뚜껑을 닫은 다음에, 네, 닫았어요. 닫고 보시면 굉장히 케첩 같죠? 케첩이나 초고추장을 연상케 하는데, 아마 이게 염색약이 이렇게 빨간색인 이유가 이게 한번 찬물로 헹궈 나고 나면 딱 여기 색깔이 나온 것처럼 이 주황색이 나온대요. 그래서 굉장히 진한 색깔을 띠고 있는 염색약입니다. 그리고 꽉 닫으신 다음에 한번 흔들어 주세요. 그래서 이 염색약을 다 만들었으니까 이제 본격적으로 티셔츠에다가 한번 우리가 장난을 칠 거예요. 다 치우고, 네, 그래서 염색약만 남기고 지금 다 치웠어요. 그래서 지금 할 거는 바로 이 티셔츠를 가지고 고무줄로 묶어줄 겁니다. 그래서 한번 같이 해볼게요. 그래서 본격적으로 티셔츠의 문양을 잡기 위해서 잠깐 구도를 바꿨습니다. 이게 고무줄로 티셔츠를 가운데 부분을 계속 들고 이렇게 약간 기둥 모양을 만들어서 묶어줄 거예요. 이 고무줄로 묶는 개수에 따라서 이 문양 동그라미 퍼지는 부분이 개수가 바뀌어요. 저는 지금 일단 한번 묶었고요. 그리고 이렇게 안쪽을 한 번 더 묶을 거예요. 이렇게 두 번을 묶고 나면 가운데 동그라미가 가운데 하나, 그리고 또 바깥에 하나 더, 이렇게 두 개가 생기는 그런 이 고무줄에 묶는 개수에 따라서 동그라미 문양의 모양이 달라진 점 알아두시고요. 그리고 한 개만 하면 좀 아쉬우니까 이런 구석 파트에서 하나 더 해볼게요. 그래서 총 두 개, 이쪽 하나, 이쪽 하나, 총 두 가지 동그라미가 생기게끔 저는 이렇게 만들어 줄 거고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한번 말아서, 한번 이렇게 크게 말아서 이렇게 동그랗게 말아준 다음에요.
이 만 모양을 고정해 줄게요. 이렇게 한번, 그리고 세로로도 하나 더 이렇게 대충 말았습니다. 저는 약간 타이다이 티셔츠는 좀 대충 마는 게 좀 매력이라고 생각해서 한번 대충 말아볼게요. 그래서 이렇게 대충 마치 약간 주먹밥처럼 만 친구를 이제 통에 담아서 염색을 해줄 거예요. 드디어 본격적인 이제 이 햄버거에다가 소스를 뿌릴 차례인데, 소스를 뿌리기 위해서 바닥에 이 상자도 괜찮고 그냥 뭐 비닐이나 신문지를 까셔도 괜찮아요. 그래서 이렇게 넣어줍니다. 넣어준 다음에 아까 저희가 만들었던 바로 이 양념통을 가지고 한번 이 햄버거에다가 소스를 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기대되는 타임이네요. 제가 만들 이 티셔츠는 뭔가 색깔이 너무 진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저는 많이 안 뿌리고 조금만 뿌릴 거예요. 그래서 한번 너무 떨리네요. 항상 이 시간이 제일 떨리는 것 같아요. 지금 이게 망하면 앞에 찍은 영상도 다 쓸 수가 없기 때문에 한번 잘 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갈게요. Let's go! 오, 이렇게 야무지게 막 뿌려줄 거예요. 저는 좀 하얀색 부분이 많았으면 좋겠어서 하얀색 부분이 조금 보이게끔 뿌렸습니다. 그리고 이 밑에 부분도 조심히 잡고 살짝 돌려서 이 부분도 뒷부분도 이렇게 하겠네요. 뒷부분도 잘 잡고 후후후후후후 이렇게 뿌려주도록 할게요. 지금 뭔가 박스 밑에가 젖는 느낌인데 바닥에 젖었다면 저는 이제 큰일 납니다. 지금 이 문양이 굉장히 아름답게 퍼지고 있어요 지금. 일단 이렇게 놔둔 다음에 한 10분에서 15분 정도 한번 놔두도록 할게요. 15분 뒤에 봬요. 안녕. Let's go. 이제 대충 한 20분 정도가 지났는데 여러분 이거 보이시나요? 제가 아까 장갑 꼭 끼라고 했는데 아까 그 티셔츠 고무줄 묶느라고 못 꼈는데 이렇게 주황색으로 염색이 돼버렸어요. 진짜 봉숭아물 같죠? 그래서 지금은 다시 장갑을 끼고 이제 마무리 작업을 할 거예요. 뭔가 이제 보다 보니까 좀 니모 같지 않나요? 니모를 찾아서 흰동가리 스타일로. 그래서 일단 얘를 잠깐 옆으로 옮긴 다음에 이제 염색은 다 끝났고 티셔츠가 물 빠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이 통에다가 아까 준비물이었던 이 보정제를 넣고 티셔츠가 물 빠지는 거를 방지해 보도록 할 거예요. 기껏 염색했더니 물 빠지면 너무 아쉽잖아요? 이 뜨거운 물을 또 준비했어요. 뜨거운 물을 담고 김에 모락모락 담고 보정제를 넣어줄 거예요. 보정제를 한 대충 감으로 넣었습니다. 그래서 이 보정제에다가 아까 염색한 우리 흰동가리를 한번 물에다 넣어볼게요. 동가리를 넣고, 오, 벌써 이렇게 주황색 물이 올라오네요. 양쪽으로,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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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쪽으로, 오, 뭔가 고추장이 묻은 것 같지 않나요? 쪽으로 골고루 잘 먹을 수 있게끔 해줍니다. 이게 보정을 해야 세탁할 때 물이 쭉쭉 빠지면 다른 옷들도 그렇고 더러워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꼭 보정제를 넣고 한번 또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충 한 15분 정도 기다리면 된다고 하네요. <laughs> 지금 근데 카메라로 보니까 거의 김장한 것 같지 않나요? 김장 스타일로. 이 티셔츠의 이름은 우리 김장 티셔츠로 하면 될 것 같아요. 뭔가 머리 염색도 그렇고 역시 염색은 다 기다림의 연속이에요. 인생은 기다림의 연속인 거 아시죠? 이제 이 김장김치를 들고 찬물로 헹구러 가도록 할 건데, 찬물로 헹구기 전에 꼭 그 고무줄을 풀지 않고 헹구는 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왜냐하면 고무줄 이렇게 묶인 부분에도 이렇게 염색이 될 수가 있어서 꼭 고무줄을 풀지 말고 헹구는 것을 추천드려요. 아주 중요합니다. 헹구러 가볼까요? 이제 찬물로 다 헹구고 왔는데요. 헹구는 걸 찍다 갑자기 물이 이쪽으로 터져가지고 카메라가 다 고장날 뻔했어요. 그래서 멈추고 아주 급하게 도망왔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렇게 찬물로 건조까지 끝나면 그 다음에는 말리는 거밖에 없어요. 그래서 말리고 내일 다시 한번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기대되네요. 뭔가 이 타이다이 염색의 매력은 약간 알 수 없는, 예상치 못하는 그런 패턴이 나왔을 때 진짜 예쁜데 한번 어떻게 나올지 보도록 하겠습니다.